침묵을 깨고 마침내 밝혀진 진실. 길려원이 박지현에게 빠질 수밖에 없었던 결정적인 이유와 그동안 알려지지 않았던 비하인드 스토리가 공개되며 팬들의 궁금증을 완벽히 해소하고 있다. 포근한 시간 채널에 방문해주신 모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호기심을 단번에 자극할 만큼 아주 흥미롭고도 깊이 있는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길려원과 박지현 두 사람을 둘러싼 무성한 소문 뒤에 숨겨진 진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동안 대중이 전혀 알지 못했던 그들만의 특별한 사연과 길려원이 왜 박지현이라는 인물에게 매료될 수밖에 없었는지 그 결정적인 이유를 지금부터 상세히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공개되는 순간부터 업계와 팬덤 사이에 엄청난 파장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과연 어떤 드라마틱한 뒷이야기가 기다리고 있을지 마지막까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참여와 관심은 저희 채널이 더욱 깊이 있는 소식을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모든 역사의 시작은 아주 사소하고도 평범한 찰나의 순간에서 비롯되었습니다. 당시에는 누구도 특별한 시선을 보내지 않았고 그 어떤 의미도 부여하지 않았던 그날의 장면은 시간이 흐를수록 기묘한 여운을 남기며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되살아나기 시작했습니다. 길려원과 박지현이라는 두 이름은 겉으로 보기에는 접점이 전혀 없어 보이는 각기 다른 평행선 같았습니다. 각자의 위치에서 묵묵히 자신의 커리어를 쌓아오던 이들이 어느 순간부터인가 약속이라도 한 듯 동일한 공간과 스케줄 속에 빈번하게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업무상 동선이 겹친 것이거나 단순한 우연의 일치로 치부되었습니다. 소속사 관계자들 역시 일반적인 비즈니스 관계일 뿐이라며 선을 그었습니다. 하지만 반복되는 만남과 조금씩 어긋나는 해명들은 오히려 대중의 예리한 시선을 붙잡는 역효과를 낳았습니다. 변화의 결정적인 단초는 예기치 못한 인터뷰 현장에서 포착되었습니다. 카메라 앞에 선 길려원의 표정은 이전과는 확연히 다른 분위기를 풍겼습니다. 질문 하나를 받을 때마다 평소보다 길게 말을 멈추거나 찰나의 순간 시선을 회피하는 모습에서 묘한 심리적 흔들림이 감지되었습니다. 그 미세한 균열은 화면을 통해 시청자들에게 고스란히 전달되었고 그날 이후 온라인 공간은 두 사람의 관계를 추측하는 게시물로 뒤덮였습니다. 박지현이라는 이름이 조심스럽게 거론되기 시작하자 팬들은 과거의 자료들을 다시 끄집어내기 시작했습니다. 무심코 지나쳤던 찰나의 눈빛과 짧은 인사 속에 담긴 온도는 이제 모든 것이 새로운 의미로 재해석되었습니다. 사람들이 가장 원했던 답은 단 하나였습니다. 왜 수많은 사람 중 하필 박지현이었을까 하는 의문이었습니다. 그 해답은 화려한 겉모습이 아닌 인간 박지현이 가진 내면의 깊숙한 곳에 숨겨져 있었습니다. 박지현이 세상을 대하는 태도, 즉 화려한 수식어보다는 진솔함을 택하고 화려한 말잔치보다는 묵직한 행동으로 신뢰를 쌓아가는 방식이 길려원의 마음을 조금씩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주변 지인들은 이미 그녀의 변화를 감지하고 있었습니다. 길려원은 예전보다 신중해졌고 아주 작은 선택 앞에서도 긴 시간 고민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결정의 기준 자체가 이전과는 완전히 달라졌다는 증언이 흘러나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공식 일정도 아닌 장소에서 두 사람이 함께 있는 모습이 확인되었습니다. 우연이라 하기엔 너무나 조용하고 사적인 자리였습니다. 그 이후 박지현의 공식 행보에서도 변화가 감지되었습니다. 단어 선택 하나하나가 신중해졌고 입가에는 무언가 비밀을 간직한 듯한 의미심장한 미소가 감돌았습니다. 결국 최측근 관계자의 입을 통해 결정적인 단서가 새어나왔습니다. 길려원이 정서적으로 가장 힘들고 고립되었던 시기에 아무런 조건 없이 그녀의 곁을 지키며 묵묵히 이야기를 들어준 유일한 사람이 바로 박지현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이 사실이 알려지자 흩어져 있던 모든 퍼즐 조각이 완벽하게 맞춰지기 시작했습니다. 카메라의 화려한 조명 뒤에 가려져 있던 고독한 시간과 대중이 알지 못했던 두 사람만의 조용한 교감이 바로 길려원이 박지현에게 마음의 빗장을 열게 된 진짜 이유였습니다. 이 비하인드 스토리가 세상에 공개되자 반응은 그야말로 폭발적이었습니다. 단순한 호기심을 넘어 한 인간이 다른 인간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성숙한 과정에 대한 공감과 지지가 쏟아졌습니다. 대중은 이제 이미지가 아닌 그 이면에 숨겨진 진실된 서사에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길려원과 박지현이라는 이름은 이제 그 자체로 수많은 해석과 기대를 불러일으키는 상징적인 존재가 되었습니다. 아직 모든 진실이 수면 위로 다 드러난 것은 아니지만 분명한 사실은 지금 우리가 목격하고 있는 이 장면들이 거대한 이야기의 서막에 불과하다는 점입니다. 이야기는 조용히 그러나 거부할 수 없는 흐름으로 계속되고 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두 사람을 둘러싼 공기는 더욱 묘하게 변해갔습니다. 공식적인 입장 발표는 여전히 침묵을 지키고 있었으나 그 침묵 자체가 오히려 더 많은 상상력과 서사를 만들어냈습니다. 길려원의 주변에서는 이전과는 다른 안정된 기류가 감돌았습니다. 회의 도중 잠시 상념에 잠기거나 특정 이름이 언급될 때 미세하게 변하는 눈빛을 오랫동안 그녀를 지켜본 스태프들은 놓치지 않았습니다. 박지현 역시 견고해 보이던 태도 속에 조심스러운 여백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말을 아끼는 대신 그의 눈빛은 이전보다 훨씬 더 많은 이야기를 함축적으로 전하고 있었습니다. 대중이 알지 못했던 비밀스러운 장면들도 있었습니다. 카메라도 녹음기도 없는 둘만의 공간에서 두 사람은 서로의 아픔과 과거의 선택 그리고 앞으로 나아갈 방향에 대해 가장 솔직한 언어로 소통했습니다.
그 대화는 결코 거창한 담론이 아니었습니다. 누구에게도 쉽게 꺼낼 수 없었던 속 깊은 이야기들이 오갔고 그 순간이 지난 뒤 길려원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습니다. 더 이상 주변의 시선에 흔들리지 않는 단단한 시선과 결정을 미루지 않는 태도는 무언가 소중한 것을 발견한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평온함이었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이제 확신했습니다. 이 감정은 일시적인 호기심이나 가벼운 흔들림이 아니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하지만 예상치 못한 과거의 기록들이 다시 수면 위로 떠오르며 왜 지금 이 시점에 이런 이야기가 나와야 하는가에 대한 비판적인 질문들도 이어졌습니다. 사람들은 명확한 해명을 요구했고 길어지는 침묵은 어느덧 무거운 부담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럼에도 두 사람은 서두르지 않았습니다. 박지현은 한 매체와의 만남에서 자신의 선택에 책임을 질 준비가 되어 있다는 묵직한 한마디를 남겼습니다. 그 문장은 많은 의미를 내포하고 있었습니다. 길려원 역시 불필요한 수식어는 생략한 채 오직 행동으로 자신의 방향성을 증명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과정은 의심과 왜곡된 해석이 난무하는 험난한 길이었으나 두 사람은 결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이 감정의 시발점이 어디이며 무엇이 자신들을 지탱하고 있는지를 스스로 명확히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화려한 공식 선언은 없었지만 오히려 그 정중동의 움직임이 대중에게는 더 강렬한 진정성으로 다가갔습니다. 사람들은 이제 묻습니다. 왜 지금까지 아무도 이 깊은 유대감을 알아채지 못했는지 말입니다. 답은 명확합니다. 진정한 이야기는 스스로를 드러낼 준비가 되었을 때에만 비로소 세상 밖으로 나오기 때문입니다. 길려원과 박지현 두 사람의 이름이 나란히 언급되는 지금 그 이면에는 긴 시간 동안 켜켜이 쌓여온 상호간의 이해와 신뢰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는 현재 진행형입니다. 오히려 지금 이 순간 가장 핵심적인 장면으로 진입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모든 시선은 그들의 다음 선택과 그들이 보여줄 진짜 답을 향해 집중되고 있습니다. 아직 드러나지 않은 숨겨진 장면들은 더 깊은 긴장감과 기대를 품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평온하게 흘러가는 일상 속에서 두 사람의 선택은 조용하지만 분명한 물줄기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세상의 시선이 집중될수록 길려원은 더욱 담대해졌습니다. 이는 감정을 감추기 위한 가면이 아니라 스스로 도달한 확신에서 우러나오는 안정감이었습니다. 박지현 역시 자신을 둘러싼 무수한 억측을 정면으로 마주하면서도 말로 상황을 흐리지 않는 침착함을 유지했습니다. 그 침착함은 도망이 아닌 가장 강력한 정면 돌파였습니다. 어느 날 예상치 못한 자리에서 두 사람의 이름이 동시에 불렸을 때 현장에는 짧은 정적이 흘렀으나 그들은 침묵을 선택했습니다. 그 침묵은 가장 솔직하고도 무게감 있는 대답이었습니다.
이후 주변의 반응도 서서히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차가운 의심의 눈초리는 따뜻한 관찰로 바뀌었고 근거 없는 추측은 깊은 이해로 변모했습니다. 대중은 이 서사가 자극적인 이슈를 위해 인위적으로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오랜 시간 쌓여온 신뢰와 공감이 자연스럽게 맺은 결실이라는 점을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길려원에게 박지현은 가장 불안정했던 시기에 마음의 중심을 잡아준 존재였습니다. 조건 없는 이해와 안정감은 그녀에게 가장 큰 구원이 되었습니다. 박지현에게 길려원 역시 자신을 포장하거나 완벽해 보이려 애쓰지 않아도 되는 유일한 안식처였습니다. 그 편안함이 서로의 마음을 움직인 것입니다. 이제 대중은 자극적인 질문 대신 그들의 현재를 존중하고 있습니다. 이야기는 느리지만 단단하게 흐르고 있으며 서두르지 않았기에 왜곡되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두 사람은 각자의 위치에서 본연의 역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선택의 중심에는 항상 같은 곳을 바라보는 마음의 지향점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아무도 몰랐던 진실이 밝혀진 지금 그것은 어떤 거창한 사건이 아니라 사람과 사람이 서로를 온전히 이해하게 된 숭고한 과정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은 앞으로도 조용하지만 분명하게 계속될 것입니다. 눈에 띄는 화려함은 없어도 그 본질만큼은 그 어느 때보다 선명합니다. 모든 위대한 이야기가 그러하듯 가장 중요한 순간은 항상 소리 없이 우리 곁으로 다가옵니다. 길려원과 박지현 두 사람이 그려나갈 앞으로의 풍경이 더욱 기대되는 이유입니다. 길려원과 박지현 두 사람을 둘러싼 이야기는 시간이 갈수록 단순한 연예계 가십을 넘어 인간적인 신뢰와 교감의 서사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우연한 만남이나 스쳐 지나가는 인연으로 여겨졌던 조각들이 이제는 하나의 거대한 그림을 완성해 가고 있습니다. 많은 이들이 주목하는 것은 두 사람이 서로를 발견하게 된 결정적인 계기입니다. 화려한 조명 아래서 수많은 사람에게 둘러싸여 있으면서도 정작 마음 기댈 곳 없던 그 시기에 박지현이 건넨 담백한 위로 한마디는 길려원에게 큰 변곡점이 되었습니다. 박지현은 상대의 화려한 겉모습보다 그 이면에 숨겨진 고독과 진심을 먼저 읽어내는 눈을 가졌습니다. 길려원이 대중의 시선 때문에 자신의 감정을 억누르고 있을 때 박지현은 그저 옆에서 묵묵히 자리를 지켜주며 스스로 답을 찾을 때까지 기다려 주었습니다. 이러한 박지현의 태도는 길려원에게 신선한 충격이자 안식처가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흔히 드라마틱한 사건이나 화려한 고백을 기대하지만 두 사람 사이에는 그런 인위적인 장치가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함께 걷는 짧은 산책로나 조용한 카페에서의 평범한 대화들이 서로의 영혼을 채우는 소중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길려원은 박지현과 함께 있을 때 비로소 가장 나다운 모습을 되찾는 기분을 느꼈다고 주변 지인들에게 털어놓기도 했습니다. 박지현 역시 길려원의 솔직하고 가식 없는 모습에 깊은 매력을 느꼈습니다. 대중 앞에서는 완벽해 보이는 그녀가 사실은 누구보다 따뜻하고 여린 마음을 가졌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서 박지현은 그녀를 지켜주고 싶다는 보호 본능과 함께 깊은 동질감을 느꼈습니다. 두 사람이 함께 있는 모습이 목격될 때마다 사람들은 그들의 시선 처리에 주목했습니다. 서로를 바라보는 눈빛에는 단순한 호기심 이상의 깊은 배려와 존중이 담겨 있었습니다. 말하지 않아도 통하는 침묵의 대화가 두 사람 사이를 흐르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제 대중의 반응도 자극적인 추측보다는 이들의 진솔한 관계를 응원하는 쪽으로 기울고 있습니다. 진실은 시간이 지날수록 선명해지는 법이며 억지로 꾸며낸 이야기는 금세 바닥을 드러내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길려원과 박지현의 이야기는 시간이 흐를수록 더 깊은 맛을 내는 오래된 차와 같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관계를 정해 내리려 서두르지 않았고 세상의 잣대에 맞추어 서두르지도 않았습니다. 오직 서로에게 집중하며 천천히 걸어온 그 발걸음이 오늘날 많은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소속 관계자들조차 두 사람의 만남이 서로의 활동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고 있다고 전합니다. 길려원은 박지현의 안정감 있는 성격 덕분에 작업에 더 몰입할 수 있게 되었고, 박지현은 길려원의 밝은 에너지 덕분에 새로운 영감을 얻고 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의미의 상호 보완적인 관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직 공개되지 않은 수많은 에피소드들이 남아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사실은 두 사람이 서로를 통해 더 나은 사람이 되어가고 있다는 점입니다. 인생에서 진정한 이해자를 만나는 것은 기적과도 같은 일입니다. 길려원과 박지현은 그 기적을 현실로 만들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앞으로 이들이 어떤 선택을 하든 그 바탕에는 단단한 신뢰가 자리 잡고 있을 것이기에 팬들은 그저 조용히 지켜보며 응원을 보낼 뿐입니다. 화려한 뉴스 헤드라인보다 더 빛나는 것은 두 사람의 진심 어린 마음이며 그 진심은 결국 세상 모든 오해를 이겨내는 힘이 됩니다. 우리는 지금 한편의 아름다운 휴먼 드라마를 실시간으로 지켜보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이들의 이야기가 어디로 흘러갈지 아무도 장담할 수 없지만 분명한 것은 그 과정 자체가 이미 아름다운 결실을 맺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작은 오해와 시련이 닥치더라도 지금처럼 서로의 손을 놓지 않는다면 두 사람의 동행은 오래도록 이어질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더 이상 왜 박지현인가라는 질문을 던지지 않습니다. 대신 그들이 서로에게 어떤 존재인지를 가슴으로 느끼게 되었습니다. 진실한 사랑과 우정은 요란한 소리를 내지 않습니다. 조용히 스며들어 삶을 밝히는 햇살처럼 길려원과 박지현의 이야기는 그렇게 우리 곁에 머물며 소중한 가치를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펼쳐질 두 사람의 내일을 진심으로 축복하며 이들의 조용한 행보가 더 큰 행복으로 이어지기를 바랍니다. 모든 위대한 변화는 사소한 끌림에서 시작되어 견고한 확신으로 완성됩니다. 길려원과 박지현이 보여준 이 일련의 과정들은 우리 모두에게 진정한 관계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드는 소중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으며 더 깊고 풍성한 장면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두 사람의 진심이 닿는 그곳에 언제나 평안과 기쁨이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 모든 시작은 아주 사소한 순간에서 비롯되었다. 누구도 주목하지 않았고 누구도 의미를 부여하지 않았던 그날의 장면은 시간이 흐르며 점점 이상한 여운을 남기기 시작했다.
길려원과 박지현, 겉으로 보기에는 전혀 연결점이 없어 보였던 두 사람 각자의 영역에서 조용히 자신의 길을 걷고 있던 이들이 어느 순간부터 같은 공간에 자주 등장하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단순한 우연으로 치부되었다. 스케줄이 겹쳤을 뿐이라는 설명, 업계 관계자들 사이에서도 대수롭지 않게 넘겨졌다. 그러나 반복되는 만남과 묘하게 어긋나는 해명은 점점 사람들의 시선을 붙잡기 시작했다. 결정적인 변화는 한 번의 인터뷰 이후였다. 길려원의 표정은 이전과 달랐다. 질문 하나에 잠시 말을 멈추는 모습, 시선을 피하는 짧은 순간 그 미묘한 흔들림은 화면을 통해 고스란히 전달되었다. 그날 이후 소문은 빠르게 번졌다. 박지현의 이름이 조심스럽게 언급되기 시작했고 과거의 장면들이 다시 끄집어내어졌다. 무심코 지나쳤던 눈빛, 짧은 인사 속에 담긴 온도, 그 모든 것이 새로운 의미로 해석되기 시작했다. 사람들이 가장 궁금해한 것은 단 하나였다. 왜 하필 박지현이었을까? 그 해답은 생각보다 깊은 곳에 숨겨져 있었다. 박지현이 보여준 태도, 화려함보다 진솔함을 선택하는 방식, 말보다 행동으로 신뢰를 쌓아가는 모습. 그 모든 것이 길려원의 마음을 조금씩 흔들고 있었다. 주변 사람들은 이미 변화를 감지하고 있었다. 길려원은 이전보다 말수가 줄었고 작은 선택 하나에도 오래 고민했다. 결정의 기준이 달라졌다는 이야기가 흘러나왔다. 그리고 어느 날 두 사람이 같은 장소에 있었다는 사실이 확인되었다. 공식 일정도 아니었고 우연이라 하기에는 너무 조용한 자리였다. 그 이후 박지현의 인터뷰에서도 변화가 포착되었다. 조심스러운 단어 선택, 의미심장한 미소, 마치 무언가를 알고 있지만 말하지 않는 듯한 분위기. 결국 한 관계자의 입을 통해 단서가 흘러나왔다. 길려원이 가장 힘들었던 시기에 곁에서 아무 조건 없이 이야기를 들어준 사람이 바로 박지현이었다는 사실. 그 순간부터 모든 퍼즐이 맞춰지기 시작했다. 화려한 장면 뒤에 가려졌던 시간, 사람들이 알지 못했던 조용한 교감, 그것이 바로 길려원이 박지현에게 마음을 열게 된 진짜 이유였다. 이 이야기가 공개되자 반응은 폭발적이었다. 놀라움과 공감 그리고 예상하지 못했던 방향의 감정들이 뒤섞였다. 사람들은 이제 단순한 소문이 아닌 한 사람의 변화와 선택에 주목하고 있다. 겉으로 보이는 이미지가 아닌 그 이면에 숨겨진 이야기 말이다. 길려원, 박지현, 이름만으로도 수많은 해석을 불러오는 두 사람의 이야기. 아직 모든 것이 드러난 것은 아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다. 지금 이 순간 우리가 보고 있는 것은 시작에 불과하다는 사실이다. 조용히 그러나 분명하게 이야기는 계속되고 있다.